일반 도로나 고속도로에서 타이어가 터지면 운전자 90%가 최악의 행동을 합니다. 펑크가 나면 차량은 터진 바퀴 쪽으로 심하게 쏠리게 됩니다. 많은 분들이 놀라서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핸들을 크게 꺾는데 이게 바로 최악의 대처예요. 정답은 엄청 당황한 순간이라도 꼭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. 먼저 두 손으로 핸들을 꽉 잡고 차가 쏠리는 반대 방향으로 최대한 보정해서 차를 직선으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차량이 한쪽으로 끌려가면서 차선을 벗어나거나 전복될 위험을 막기 위해서입니다. 그 다음 엑셀에서 발을 떼고 엔진 브레이크로 서서히 감속하셔야 합니다. 충분히 속도가 줄면 브레이크 페달을 처음에는 가볍게 그리고 단계적으로 밟으면서 비상등을 켜고 갓길로 이동해야 합니다. 꿀팁 한 가지, 예방책으로는 항상 공기압을 점검하고 타이어 마모 한계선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시고 스페어 타이어는 필히 준비하세요. 혹시 여러분은 타이어 펑크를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? 그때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. 이 영상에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다음번 영상에서는 또 다른 운전 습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